연중 제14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순성성당 주임 조중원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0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필립보와 바르톨로메오, 토마스와 세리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이 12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셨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12사도를 뽑으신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뽑으신 제자들의 직업을 보면 어부, 세리, 열혈당원 등 특별해 보이지 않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별 볼 일 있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12제자를 가까이 부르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머물며 당신의 사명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나누어 주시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고쳐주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권한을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앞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먼저였습니다. 함께하는 삶을 통해 그들이 예수님의 사명을 보고 듣고 느끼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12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깨닫게 되고 마침내 사도로 뽑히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당신이 떠나신 후에도 당신의 복음이 사라지지 않고 교회를 통해 선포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때가 오자 기꺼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떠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12사도로 뽑혔을 당시에는 그들이 받은 사명이 그토록 험하고 때로는 목숨까지 바쳐야 하는 일임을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12사도는 자신들을 부르시고 뽑으신 분을 믿었기에 앞으로 닥칠 일들에 대해 아무 두려움 없이 맡겨진 사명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세례성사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불림받은 것은 우리의 원의에 따른 것이 아니라 사도들처럼 주님께서 먼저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사도들처럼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성체 앞에 가까이 머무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순성성당 주임 조중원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조중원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